양주시가 남면에 들어설 예정인 발전소 측에서 신청한 고형연료 사용 신청을 허가할 움직임을 보이자 지역에서 반대 여론이 거셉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가 개통되면 경기 북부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남부 지역 아파트보다 세 배 이상 높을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천 통현 일반산업단지에 공장을 지으려던 빙그레가 사업을 포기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빙그레는 총 삼천팔백억 원을 들여 통현 일반산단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장을 지을 계획이었습니다. 최근 의정부 여야 의원들이 주한미군 공여지에 조기 반환 촉구 성명서를 전달한 바 있습니다. 지난 칠십 년 가까이 사십오만 의정부 시민의 삶을 옥죄해왔던 이 문제에 대해 최근 경기도 의회가 결의안을 내놨습니다. 이영봉 경기도 의원에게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 양주시 에스알에프 발전소와 관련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발전소의 연료 사용 신청을 허가하지 않던 양주시가 경기도 행정심판 이후 더 이상은 능력 밖이란 입장을 보였는데요. 시민들의 반대 여론은 더욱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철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주 지역 곳곳에 에스알에프 발전소 건립에 반대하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지난 경기도 행정심판 이후 양주시가 발전소 고형연료 사용 신청에 대한 조건부 허가를 검토한다는 소식에 반대 여론이 거세진 겁니다. 이미 발전소 건립 예정지 일대에 폐기물 소각장과 고형연료 사용시설 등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 열여섯 곳이 있어 시민들의 우려는 더 큽니다.
난립되는 상태에서 양주시의 공기질이 매우 안 좋거든요. 사람이 살 수 없는 도시가 돼버리는 거죠. 그게 제일 우려스럽습니다.
무엇보다 다른 지역의 쓰레기까지 들여와 태운다는 것에 시민들은 반발했습니다. 양주시는 이십팔 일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전반적인 부분을 재검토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재결문 그런 뭐 지금 해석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취할 수 있는 부분이 뭔지, 그리고 저희가 지금 뭐 그동안 검토했던 부분이 뭐가 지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 뭔지 전반적인 부분을 포괄적으로 좀 다 재검토하는 그런 중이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서 발전소 건립에 반대하는 시민 이만 삼천여 명의 서명이 경기도와 양주시에 전달됐고 지난해 말 이와 관련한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삼천 명 가까이 동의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새로 올라온 국민청원 게시물에는 일주일여 만에 이천구백 명 가까이 동의했습니다. 시민들은 서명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할 방침이며 코로나가 잦아들면 대규모 시위를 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알에프 발전소 건립을 놓고 반대 여론이 계속되는 가운데 남은 허가 절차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가 개통되면 경기 북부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남부 지역 아파트보다 세 배 이상 높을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기연구원 자료를 보면 지티엑스 개통 시 경기 북부 아파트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백이십이만 원 오르는 반면 경기 남부 아파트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백십이만 원 오르는 데 그치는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연구원은 이 같은 예측의 이유로 지티엑스 개통이 경기 남부보다 경기 북부 지역 주민들의 통행 편의를 높여줄 것이라는 점을 꼽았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중 지티엑스 개통에 따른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높은 지역은 양주시와 동두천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채만 경기연구원 선임연구원은 지티엑스 개통이 수도권 지역 간의 아파트 가격 격차를 해소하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의 한 시민단체가 도봉 면허시험장 의정부시 이전 계획에 시의원 전원이 반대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의정부 시민회의는 도봉 면허시험장 이전이 관련법과 절차를 무시했다며 시의원 모두가 면허시험장 이전 계획 반대 결의문 또는 성명서의 공표 등을 통해 계획을 철회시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또 다른 시민단체에서 진행한 면허시험장 이전 반대 청원에는 정선희, 김연균, 임호석 의원 등 일곱 명의 의원이 서명했습니다. 이들 시민단체는 도봉면허시험장 이전 반대 이유로 경제적 실익이 불투명하다는 점, 의정부시의 실질 면적이 줄어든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경기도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십팔 일 영 시 기준 열네 명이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사천삼백사십팔 명이 됐습니다. 지역별 신규 확진자는 군포 네 명과 고양 세 명, 부천과 안양, 광명 각각 두 명, 평택 한 명입니다. 경기도의 일일 신규 확진자는 스물일곱 명을 기록한 지난 이십오 일부터 나흘간 스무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는 세 명이 추가됐습니다.
한국은행 경기본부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에 대한 대출 지원을 강화합니다. 경기본부는 지난 삼월부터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에 대해 대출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면서 피해 기업이 늘자 대출 지원을 내년 삼월까지 육 개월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도소매업과 음식, 숙박업, 여행업 등이며 자영업자와 저신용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대출액의 칠십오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최근 의정부 여야 의원들이 주한미군 공여지의 조기 반환 촉구 성명서를 전달한 바 있는데요. 지난 칠십 년 가까이 사십오만 의정부 시민의 삶을 옥죄어왔던 이 문제에 대해 경기도의회는 결의안을 내놓았습니다. 이영봉 경기도의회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해 십이월 발표된 주한미군기지 조기 반환 대상에서 의정부 내 세 개 기지가 제외되면서 의정부 시민들의 분노가 컸는데요. 반환에서 제외된 이 세 곳, 현재 상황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어, 캠프 레드클라우드는 이천십오 년 소파 협정에 따라 반환 과제로 채택되고 이천십구 년 일월 어, 미군 병력이 철수하여 칠월에는 기지가 폐쇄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어, 의정부시에서는 캠프 레드클라우드를 안보 테마 관광단지나 최근 아, 구월 이십사일에는 어, 이커머스 클러스터 사업 후보지로 발표하였지만 아, 기지 반환 지연으로 어, 세부 조사가 불가하여 에, 개발 관련 용역은 현재 에, 중지 상태이고요. 어, 사천오백억 원의 막대한 사업비로 의정부시 차원에서 어, 사업은 불가하여 의정부시 단독으로 어, 사업을 어려울 수 있어 이를 국가 아, 주도형 개발로 전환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어, 캠프 잭슨은 에, 문화예술단지로 개발이 추진 예정이나 아, 반환일이 에, 미정인 상태입니다. 올 상반기 환경부로부터 환경조사는 완료되었지만 향후 환경치유비용 부담이 있어 난항이 에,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캠프 스탠리 기지는 훈련 중인 에, 헬기 중간 급유를 위해 에, 당분간 반환 계획이 없어 국방부에 대체시설을 요청하였지만 아직까지 대체 부지를 정하지 못하고 있는 에, 실정입니다.
네, 반환에서 제외된 세 곳의 상황에 대해서 짚어주셨습니다. 또 반환 절차가 차일피일 미뤄지면서 빈 땅으로 방치된 채 의정부 발전에 상당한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요. 이 문제 해결 방안을 결의안에 담으셨을 듯합니다. 어떤 대책을 담으셨습니까?
오랜 시간 의정부 시민들이 감수해온 특별한 희생에 에, 특별한 보상을 촉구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경기도민과의 약속을 에, 지키기 위해 어, 우선 의정부시 에, 캠프 레드클라우드, 캠프 스탠리, 캠프 잭슨 음, 미군 기지를 즉각 반환하고 어, 방대한 미군 공여지 반환이 지연되면 에, 상승한 지가로 기존에 에, 반환된 미군 기지와 미반환된 기지에 에, 개발하는 데에는 아, 지자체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국가 안보를 위해 희생한 지역인 만큼 국가가 직접 나서 개발을 주도하고 민간 투자를 적극 이끌어낼 것을 어, 촉구합니다.
예.
어, 그리고 미군 주둔으로 인해 낙후된 경기 북부 지역의 발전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의정부를 비롯한 타 지자체의 미군 공여지에 대한 반환도 적극 추진할 것을 에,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네, 끝으로 촉구 결의안 추진과 함께 의회에서 미군 공여지 신속 반환을 위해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네, 경기도의회 해당 상임위에서 어, 현실감 있는 현장 방문과 미반환 지자체와 함께 협업하고요. 어, 경기도는 균형발전실에 군 담당관이 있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흐름을 파악하여 어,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국방부도 미반환된 미군 기지의 조속한 반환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는 만큼 의정부 시민들의 에, 반환에 대한 염원, 낙후된 의정부의 발전을 위해서 어, 조속한 반환이 추진되도록 의회에서 누구보다도 어, 최선을 다하는 의정활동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예, 미군 기지가 평택으로 이전하면 공여지들을 즉각 반환하겠다는 정부의 약속이 지켜지도록 앞으로 많은 노력 기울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영봉 경기도 의회 의원이었습니다. 연천 통현 일반산업단지에 공장을 지으려던 빙그레가 사업을 포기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전창원 빙그레 대표이사는 지난 이십이일 김광철 연천 군수를 찾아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기업 경영 상황 악화 등의 이유로 통현산단 공장 조성을 중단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김 군수와 전 대표는 통현 일반산단 추진은 중단됐지만 앞으로 지속적인 우호 관계를 위해 상생협의체를 구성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빙그레는 지난 이천십팔 년 연천군과 협약을 맺고 통현 일반산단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삼천팔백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지을 계획이었습니다.
양주시가 경기 패션 창작 스튜디오에 입주할 패션 디자이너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창작 활동을 원하는 의류와 액세서리 디자이너와 예비 창업자입니다. 선정된 디자이너는 최대 삼 년까지 개별 창작 공간과 특수 봉제실, 포토 스튜디오와 상담실 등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 패션 창작 스튜디오는 섬유와 패션 산업 전문 incubating 기관으로 현재까지 스물아홉 명의 디자이너를 배출했습니다. 추석 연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경기도 내 노래 연습장과 뷔페 등 고위험 시설은 운영이 금지됩니다. 운영 금지 업종은 클럽 등 유흥주점과 콜라텍 단란주점, 감성주점, 노래 연습장과 실내 공연장, 실내 집단 운동시설, 뷔페와 방문 판매, 대형 학원 등 열한 개 종 시설입니다. 또한 교회 소모임과 식사도 금지되고 예배도 원칙적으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식당과 카페는 테이블 간 일 미터 거리두기를 해야 하고 영화관도 좌석 한 칸 뛰어앉기를 지켜야 합니다. 이번 방역 강화 조치는 한글날 연휴인 시월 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경기 북부지방경찰청은 추석 연휴 기간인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사일까지 특별 교통관리를 합니다. 경찰은 이 기간 하루 평균 교통경찰 칠십 명과 지역경찰과 모범 운전자 등 약 삼백오십여 명을 투입해 관내 주요 국도와 공원 묘지, 전통시장 주변 교통관리를 합니다. 또한 삼십 일과 다음 달 일 일에는 헬기로 고속도로와 주요 국도 교통 상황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음주운전 등을 중점 단속하고 보복과 난폭운전 취약지에는 입간판과 현수막을 설치해 안전운전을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 내 농식품을 무료로 배송받을 수 있는 온라인 기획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오는 십일월 십일까지 네이버 쇼핑을 통해 쌀과 사과즙, 과일잼과 한과 등 오십여 종의 농식품을 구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획전에는 도내 열여덟 개 농가가 참여하고 있으며 주문 하루 만에 배송비 무료로 모든 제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의 공공배달앱 공식 명칭이 배달특급으로 확정됐습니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지난 팔월 십팔일부터 열흘간 공공배달앱 명칭 공모를 실시해 오천팔백여 개의 공모작 가운데 심사를 거쳐 배달특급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배달특급은 공공배달의 명칭으로 참신성과 활용성, 적합성이 높게 평가됐으며 서비스 확대를 위한 대중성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